삼월 십육일 수요일 사순절 묵상 기쁜 소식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종종 제사장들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자신이 치유한 사람들을 제사장들에게 보내셨습니다. 그 사람들이 걸어 들어왔을 때 제사장들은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그런 상황에서 제사장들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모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서 하나님은 나병 발병 여부를 확인하고 사람들이 아픈 것인지 아닌지를 결정할 책임을 제사장들에게 맡기셨습니다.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가족과 친구를 떠나 버림받은 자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나병은 사람들에게 너무나 많은 해를 끼쳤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이 질병이 죄에 대한 상징으로 사용됩니다. 나병 환자가 나으면 제사장은 회복을 증명해주고 그 사람이 자유롭게 집에 갈 수 있었습니다. 치유된 사람은 씻고 희생 제사를 바친 다음 자유롭게 일상생활로 돌아가게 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며 깨끗하게 말이죠. 하지만 그런 일이 자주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나병은 현대 약물이 발견되기 전에는 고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에게는 나병은 나쁜 소식으로 전해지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만큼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제사장들은 그들에게 기쁜 소식을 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여러분을 낫게 하셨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같은 말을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진 자신의 희생적 죽음을 통해 예수님은 여러분을 죄에서 낫게 하십니다. 세례의 물로 씻고 깨끗해지십시오. 예수님 덕분에 여러분은 생명을 다시 얻었습니다. 영원한 생명, 곧 여러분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선물입니다. 주 예수님, 저를 죄에서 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생각해 볼 물음. 예수님께 치유받은 나병 환자들은 제사장들을 만난 다음 가장 먼저 무엇을 했을까요? 죄는 어떤 면에서 질병을 닮아 있나요? 예수님께서 내 삶의 한 측면을 치유해 주셨던 때를 이야기해 보세요.